아이폰 vs 갤럭시. 입시덕후. 뭐가 더 좋냐고? 형은 부먹 대 찍먹, 코카콜라 대 펩시 를 잇는 희대의 라이벌 갤럭시 대 아이폰. 그래서 오늘은 사과파와 은하수파의 피 튀기는 토론을 준비해봤으니 영상 끝까지 봐라. 후. 줄게 내 갤럭시 신상 플립. 갤럭시 장점. 누가 아직도 촌스럽게 지갑 들고 다님? 삼성페이 안 하면 핸드폰만 달랑달랑 들고 다녀도 no problem이죠. 버스 탈 때도 3초 컷 게이득. 폰이 5층에서 3층까지 앞구르기를 해도 변기 안에 퐁당 빠뜨려도 AS 센터가 웬만한 곳에 다 있기 때문에 빠르게 고칠 수 있습니다. 핸드폰이 멀쩡할 날 없는 어리버리 유저들에게 딱이죠. 잠금 해제 때문에 갑자기 길거리에서 마스크로 청기백기 할 일은 nope. 손가락 하나면 바로 열리거든요. 코시국엔 지문이 편한 거 인정? 온갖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어 입맛에 맞게 바꿔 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특히 플립은 키링이랑 스트랩으로 커스터마이징하기 딱이라 동년배 꾸친 놈들은 죄다 플립 쓴다는 게 학계의 정설임. 호, K브랜드만의 강점이 돋보이는군요. 후. 달라진 건 단 하나, 전부입니다. 아이폰 장점. 여러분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솔직히 거울셀카 이퀄 아이폰 아닙니까? 그만큼 아이폰 감성이 넘사라는 거지. 또 아이폰 특유의 차분한 카메라 색감은 절대로 못 따라옴. 인정? 패드든 콩나물이든 애플 제품 하나 사면 킹갓 연동성 때문에 죄다 애플로 맞추게 되는 게 국룰이죠. 카톡에 사진 올리고 다운받을 필요 없이 에어드롭으로 착 보내면 갤러리로 딱 공유되니 개편합니다. 미모티콘의 등장은 혁신 그 잡채였음. 부캐 만들기 좋고 립싱크도 가능해서 아직도 종종 씀. 아참 요즘엔 사진 꾹 눌러서 누끼 딸 수 있음. 스토리 힙하게 꾸밀 때 최고임. 역시 감성계의 선두주자답군요. 후. 야, 이따 패턴 go go. 난 갤럭시인데. 갤럭시 단점! 아이폰 유저들끼리만 쓸 수 있는 소소한 기능이 많아서 나만 갤럭시 쓰면 좀 소외감 듬. 카메라를 자주 쓰다 보면 폰이 가끔 버벅거리고 심하면 2, 3초 동안 인고의 시간을 가져야 해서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은근 발열이 있어 고사양 폰게임을 하거나 오랜 시간 영상을 보다 보면 양손이 too hot해져요. 용달 블루, 다라이 레드, 은갈치 글로우 라고 불릴 만큼 애매한 색상 라인업. 그래도 요즘엔 무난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로고. 후. 어라, 왜 뒤로 가기가 없지? 아이폰 단점! 카톡티 개심해서 케이스 안 끼면 거슬리는 상황이 종종 있어요. 핸드폰 결제하려고 할 때 애플만 요금 더 비싼 거 실화? 레알 억울함. 최근 통화 잘못 눌렀다가 택배기사님 안부 묻게 된 적 한 번쯤은 있음. 한글 자판 위에는 숫자가 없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며 써야 하는 게 조금 킹받아요. 아, 그리고 갈수록 카메라가 인덕션 같아짐. 아이폰 32는 이렇게 생겼을 듯. 후. 그럼 이제 최종 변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매력 어필 타임! 갤럭시는 통화 녹음 가능, 초성으로 연락처 검색 가능, 실행 중인 어플도 한 번에 쫘라락 끌 수 있어요. 아이폰과는 달리 다양한 파일을 편하게 다 다운받을 수 있음. 잠깐! 아이폰 등짝에 붙은 로고만으로 디자인해서 압승인데 더 말할 필요가 있나요? 버벅거리는 일 없이 스무스한 작동. 내가 아이폰만 고집하는 이유임. 형 굿즈도 잊지 말고 구독해라. 후. 후, 정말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싸움이네요. 아직 할 말 남은 아이폰파, 갤럭시파들은 댓글로 의견 남겨줘라. 그럼 구독하시고 사이좋게 지내요 여러분. 바이!